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12월 12일입니다. 지금 앞에 있는 두 그루의 고무나무를 실험을 시작한 것이 2021년 2월이니까 지금 근 4년 정도가 됐습니다. 3년 10개월, 11개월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런데 지금 좌측은 접지가 돼 있고 우측은 접지가 돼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보이는 좌측 고무나무는 왕성하게 성장하고 있고 우측은 삐쩍 마른 상태에서 오른쪽에 잎도 지금 일부 썩어 있습니다. 이 가까이 가보시면은요. 자, 왼쪽 나무, 접지된 나무 둥글은 지금 둥글이 아까 재보니까 지름이 2.1cm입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접지 안 된 고무나무의 둥글은 1.5cm 정도 됩니다. 현저하게 지금 나무의 성장 속도가 차이가 난 것입니다. 접지와 접지된 고무나무와 접지되지 않은 고무나무의 지난 4년의 성장의 차이가 이러한 큰 현격한 차이를 가져왔습니다. 자, 참고로 지금 접지되어 있는지 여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무나무의 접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대면은 빨간불입니다. 이게 접지가 안 됐고요. 접지된 고무나무의 경우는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접지가 된 것이죠. 그게 확인이 됐고요. 자, 그리고 전압계를 가지고 이 접지된 고무나무의 경우에는 지금 정확하게 0볼트입니다. AC고요. 0볼트인데 접지 안 된 고무나무는 여기다가 대보겠습니다. 6.1볼트, 6000mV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고무나무는 지금 6000mV의 고전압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둥글 자체가 삐쭉 마르게 되고, 그리고 잎도 여기 이렇게 썩어 있습니다. 조금 이쪽으로 와서 해보시면은 썩어 있고요. 그 차이가 지금 생긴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주세요. 자, 왜 이런 차이가 생겼는가, 이걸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요. 여기 지금 전원이 여기 있습니다. 이 전원이 전기장이 엄청나게 전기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나무들이 지금 잎이 이렇게 썩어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지금 접지된 고무나무의 경우에도 뒤에서 보면은 일부 이렇게 썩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이 전기장의 영향이다. 그래서 전기장으로 인해 가지고 접지 안 된 고무나무는 무려 6000mV의 높은 고전압 속에 살고 있고요.
다 그나마 접지된 고무나무는 0볼트의 상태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전기장이 우리 몸에도 분명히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전기장 측정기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전기장 측정기입니다. 지금 여기는 전기장이 0볼트입니다. 0입니다. 단위는 V/M인데요. 그런데 전원이 있는 쪽으로 한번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자, 이 경고등이 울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110, 120, 120 VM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전기장이 나오면서 지금 경고음이 흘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전기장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고무나무들이 저렇게 썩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장이 큰 영향을 미친다. 그런데 이게 좀 거리가 떨어지면은 지금 자꾸 내려가잖아요. 8, 0, 약 30cm, 50cm 되니까 제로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결국은 전원으로부터 우리가 떨어진 상태 살아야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이것이 시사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우리 일상의 가전제품들로부터 어떠한 전기장이 나오는가, 그걸 한번 측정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조그만 사무실 주방인데요. 지금 여기서는 전기장 제로, 자기장도 제로입니다. 조금 가까이 저기 전광 시계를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전기장이 150, 170 VM, 180 VM, 지금 시그널이 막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 전기장이 엄청난 겁니다. 자, 좀 거리를 두고 조금 더 뒤로, 자, 1m 정도 떨어지니까 지금 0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전원이 있는, 전기장이 있는 이런 전광판으로부터 최소 1m는 항상 떨어져 있어야 안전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지금 여기 에어프라이 그리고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의 경우에는 지금 제로입니다. 전부 다 껴져 있을 때는. 그런데 이거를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 에어프라이가 지금 켜졌는데, 자, 전기장도 한 5MV, 6MV가 나오고요. 여기는 자기장이 엄청나게 지금 나옵니다. 자기장이 위험 시그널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1m 이상 떨어져도 자기장의 영향에 계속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어프라이를 켤 때는 2m 이상 잠깐 더 뒤로 가보시죠.
2m 이상 떨어져 있어야 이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자기장 에어프라이를 끄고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다시 이거를, 자, 이것도 자기장이 엄청납니다. 이거 전기장은 없는데 전원 쪽으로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이 전원 쪽으로 가까이 가면은 전기장이 여기도 엄청나게 전기장이 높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전기장으로부터 항상 떨어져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지금 1m, 조금 더 뒤로 가시면은 2m, 근 2m 이상을 떨어져야 안전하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결국 집안에서 이런 에어프라이나 이 전자레인지 또는 기타 전기 제품을 쓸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커피포트의 경우에는 별로 큰 영향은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커피포트. 전기장.
자기장.
전기장.
이거는 그렇게 크게 영향은 안 미치는군요. 그러나 가까이 갔을 때는 조금 위험 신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한 1m 떨어져도 0으로 내려오네요. 그러니까 이런 전기 제품들 이런 거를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하는 그런 시사점을 저희가 얻을 수 있고요. 아까 조금 전에 본 고무나무들이 그 고전압 속에서 전기장 속에 살기 때문에 잎이 썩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접지된 고무나무는 0볼트 속에 살기 때문에 그나마 건강하게 자라고 나무 둥글도 계속 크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땅과 접지되고 살아야 된다. 그리고 전기장으로부터는 가능하면 떨어져야 된다. 이런 것을 큰 교훈을 지금 얻고 있습니다. 우리 일상의 생활에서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땅을 밟아야 되고, 그리고 땅과 접지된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기장으로부터 또 자기장으로부터 항상 떨어져서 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이거를 오늘 여러분들께 같이 큰 교훈을 여러분들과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